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흔한 놈들입니다.
오늘의 먹방은
오늘의 먹방은 춘천 치즈 닭갈비 우동 볶음밥 먹방입니다.
우동 볶음밥. 그러면
먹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Here we go.
Here we go.
흔한 놈들 솥뚜껑 닭갈비 먹방.
한 번 더 닦게.
아니, 기름 넣어야지.
딱딱딱.
자작하게.
오케이.
됐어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완성됐습니다. 우와, 치즈가 짤인데?
음,
맛이 어떠십니까?
맛있어, 맛있어.
여기 치즈. 오케이. 아, 또. 맛있다. 사이다 브랜드 1등이라고 이게?
세 개.
칠성이 아니고? 17개짜리가 아니고?
세 개.
3개가, 아, 이게 그래요?
그건 우리나라 맛.
우리나라 거예요, 이거? 그럼?
미국.
미국 거예요? 강에 550칼로리밖에 안 된대, 이게.
당류 만들어. 물탄수 아니야? 물탄수. 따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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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능력만 되면 그 찌양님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먹었죠. 어떻게 안 돼?
3대1로 우리가 해도 안 될걸?
안 되지. 그래도 봉사활동도 하고 그래도 잘하더만. 나는 그 위가 한번 그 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. 그 엑스레이 찍으면 위 나오지 않나? 엄청 대식가들의 특별한 위 그 구조가 있다며. 우동 볶아도 될 것 같은데?
자, 준비물은 그냥 우동만 넣어주시면 돼요. 아따!
진이 너 없는 동안에, 아, 나 진짜.
야.
윤우야, 윤서야, 안녕.
<laughs>
저희 그 아들내미와 딸내미가 애청자라서 되게 좋아해요.
와, 그래, 이제 색깔이 좀 나네.
그래, 아까 약간 케첩 뿌려놓은 느낌이었어.
로제 파스타 같은 색깔.
약간 스파게티 분위기도 나는데?
자, 다 됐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군침이 돌죠?
아니, 추가를 양념장 추가하니까 맛이 또 달라졌네. 좀 진해졌는데.
맛있다.
아, 어. 라이엇, 라이엇.
자, 닭갈비 볶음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제대로 먹네. 아이, <laughs>
오!
뜨거워. 맛있다. 진이 어디 갔니? 맛있다. 참기름 좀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, 그지? 저는 맛있다. 진짜.
오늘 닭갈비 뭐지?
닭갈비, 춘천 닭갈비, 치즈, 우동, 김치, 볶음밥 이거?
네.
<laughs>
아무튼 오늘 이렇게 협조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, 저희 노블레스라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누가 협조를 했어, 근데? 아, 그래?
다음 컨텐츠도 기대해 주시고요. 저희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서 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좋아요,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.
부탁드릴게요.
화이팅! 안녕.
다음에 또 만나요.